안녕하십니까. 북헌터 채널의 진행을 맡은 최콜라주입니다. 이번 이십 회차에는 헌팅 리스트 십이 번의 사진 예술 분야 중에서 촬영을 위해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오래전 윤리학 과목 수강 중에 들었던 얘기 하나가 생각납니다. 교수님이 암흑 상자 속의 검은 쥐 얘기를 하시면서 실제 검은 쥐가 있어서 탐구를 하면 과학이고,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탐구하면 철학이고, 없는데도 탐구하면 신학이라는 말씀에 모두 웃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 회차에 드릴 좋은 사진을 얻기 위한 노하우들 중에 사진 촬영 구도와 창조적 영감 얻기 등과 관련된 저자들의 권고를 과학의 영역으로 받아들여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화면은 사진 촬영 참조책으로 선정된 세 권의 책들입니다. 이 분야도 워낙 다양한 책들이 있어 가능한 선정된 책들 간의 내용 중복을 줄이고 사진 촬영이라는 동일 주제지만 상호 보완할 수 있도록 다른 관점에서 기술한 책들을 찾아봤습니다. 사진학과에서 교과서처럼 사용하는 번역서도 있고 아예 기술적인 측면을 강조해서 후반부는 포토샵 매뉴얼 정도로 느껴질 만큼 세부 내용을 기술한 책들도 있었지만 입문자 수준에서도 끝까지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사진 촬영 관련 기술적인 사항을 포함 전반적인 내용을 수록한 사진 초보자가 가장 알고 싶어하는 오십구 가지라는 책과 촬영 구도 부분에 특화하여 기술한 사진 구도와 연출, 그리고 좋은 사진 작품을 얻기까지의 다양한 경험과 권고를 수록한 프레임 안에서 투란 책을 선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추천 서적인 사진 초보자가 가장 알고 싶어하는 오십구 가지라는 책은 캐논코리아 근무 경험과 사진작가협회 등에서 다수의 강연 경험이 있는 윤우석 저자가 집필한 책으로 카메라의 발전사부터 구매, 촬영에 필요한 기술 정보, 촬영과 관련한 노하우 등 오십구 개의 주제를 폭넓게 수록하고 있는 오백 페이지 분량의 사진 입문자들을 위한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책의 맛보기 독서로는 오십구 개 주제들 중에 사 장에 있는 인물사진 이보다 더 잘 찍을 수 없다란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인물사진 잘 찍기에 대한 기술 내용으로, 첫 번째 화면은 촬영 대상이 되는 피사계 심도와 관련하여 배경을 흐릿하게 처리하여 주된 인물을 강조하는 얕은 심도 처리 방법과 예시를 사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화면은 피사계 심도를 조절하는 방법으로 조리개 값의 조절 범위를 과감하게 차이가 날 정도로 개방을 하거나 쪼여야 효과가 있으며, 너무 개방해서 화질 저하가 우려되는 경우에 한해서 원스톱 정도 반대로 쪼이는 것만으로도 화질이 상당히 개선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화면은 인물사진 촬영 시 주요 인물의 눈을 프레임 가운데가 아닌 가로 세로 삼 등분 선상에 배치해서 자연스럽고 안정적인 사진을 얻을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상반신 촬영의 경우는 벨트라인 약간 아래에서 자르고 하반신을 잘라야 하는 경우는 부자연스럽게 되는 경우가 많아 차라리 전신 촬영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화면은 촬영자의 눈 높이에 따른 앵글로 눈 높이와 같을 경우인 아이 앵글이 일반적이고, 대상 인물의 자신감 넘치는 느낌을 주고 싶을 경우는 촬영자가 올려다보면서 찍는 로우 앵글을, 귀여운 느낌을 주고 싶을 때는 내려다보면서 찍는 하이 앵글 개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도의 촬영 지식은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촬영 시에도 참조가 가능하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 추천 서적은 중앙일보 엠엔비 사진기자와 서울문화사 사진부장을 역임한 바 있는 김완모 저자가 저술한 사진의 구도와 연출이라는 책으로 사진 구도와 관련한 오십 개의 주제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맛보기 독서로는 육 장의 풍경 사진과 카메라 위치 관계에 대해 기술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첫 번째 화면의 사진들은 밤에 찍은 한강 반포대교의 무지개 색깔 분수 이거인데, 서로 다른 세 개의 지점에서 촬영한 사진들의 차이점을 설명하고 있고, 촬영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는 여러 장소에서 많은 사진을 찍는 것보다 하나의 대상을 여러 곳에서 찍어볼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화면은 카메라 위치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있는데, 같은 촬영 대상이라도 어느 배경이나 전경까지를 포함시키느냐에 따라 사진의 어우러짐과 공간감이 달라지므로 손가락이 아닌 발로 뛰어야 좋은 사진을 얻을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서적은 캐나다 출신의 내셔널 지오그래픽 소속 사진작가로 이십 년간 활동해온 데이비드 두시민의 저서로 전 세계를 여행하며 사진을 찍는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조언을 기술한 책입니다. 인물 사진의 경우 촬영 대상 인물을 찾고 촬영 허락을 구하는 과정에 있었던 구체적인 경험과 조언 등을 포함 다양한 저자의 고민과 생각을 오십구 개 주제로 기술하고 있어 작품 사진을 찌-, 찍으려는 분들에게 많은 참조가 될 걸로 생각됩니다. 이 책의 맛보기 독서로는 삼 장의 영감과 땀에 대해 기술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창조적 영감과 땀에 대한 내용으로 사진 작가로서 새로운 것을 보거나 낯익은 것을 새롭게 보기 위한 고민, 즉 창조적인 영감을 얻기 위한 노력과 네 가지 제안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자신과 스타일이 전혀 다른 대가들의 사진집을 보면서 창조를 관장하는 뇌를 활성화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자신이 찍은 사진들 중에 좋아하는 것들을 들여다보면서 비슷한 점을 꼽아보고 어떤 습관의 틀에 빠져 있는 건 아닌지를 점검해서 전혀 다른 스타일로 촬영해보려는 노력을 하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삼분의 일 구도 등의 촬영 규칙을 일부러 깨면서 촬영해보라는 제안이고, 네 번째는 스스로 과제를 부과해서 그 장소에만 있는 특유한 무엇, 그것이 신앙이나 종교일 수도 있고 특정 문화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것에 집중해서 촬영하는 방법으로 영감과 비전을 찾아볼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사진 작가들도 이러한 창조적인 영감과 비전을 얻기 위해 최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로 그 어려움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상 사진 촬영 관련 참조책으로 사진 초보자가 가장 알고 싶은 오십구 가지, 사진 구도와 연출 등 세 권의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애를 써야 가능한 일이긴 하지만 좋은 사진을 얻기 위해 저자들의 권고나 제안대로 사진을 찍을 경우 훨씬 좋은 사진을 얻을 수 있으리라 기다, 기대가 됩니다. 구독, 좋아요로 북헌터 채널에 대한 계속적인 지지를 부탁드리며 다음 이십일 회차에는 헌팅리스트 십삼 번과 관련 대중음악 참조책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